뭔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인사만 하면 편집할 때 쓸 게 단 하나도 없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제가 파는 <laughs> 어떡해. 카페 로만스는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팔아요. 근데 여기서 카라멜 마키아토랑 초코 프라푸치노만 먹는답니다.
플레인 요거트 있잖아.
안 먹잖아.
여기가 분장실입니다. 제 의상, 맹원이의 빨강, 열정, 그리고 저의 핸드폰. 스님 옷도 있어요, 스님 옷. 그리고 이렇게 머리도 다 깝니다. 머리가 자랄 거야 저밥도. 샛별이 의상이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사체 옷과 의사 옷, 그리고 시나미 옷까지.
아, 네, 저는 임채영이에요.
네.
아, 나이는 26이고요. 실제 연이랑 동갑인 26이고.
누나 왜 26이야?
요즘 만으로 하는 건데? 진짜 무대에 처음 서보는 것만큼 되게 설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끊고 갈 수 있는 게 없는 것? 그래서 어떻게든 연결해서 이어나가는 점이 정말 다르구나. 서울에서 자란 여자아이이고요. 자신의 꿈을 갖고 대출을 받아 자신의 푸드트럭을 운영하는 친구예요.
연희가 푸드트럭을 운영하나요?
하하. 연희는 카페 로만스를 운영합니다. 쿠키 드실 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말 찾아오시는 것만으로도 어려울 텐데 또 와주셔서 웃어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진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심우선이라고 합니다. 고향은 부산이고요. 네, 사투리는 거의 다 고쳤습니다. <laughs> 저는 돼지고기를 정말 좋아합니다.
날.
고기는 삼겹살이죠.
일단 맹원이라는 캐릭터는 겉으로는 순박해 보이고 좀 촌스러워 보일 수 있으나 그 속마음은 진짜로 열정적이고 맹원이의 빨강, 열정, 그리고 그 상옥 이 형과의 그 우정, 의리만큼은 정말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대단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친구죠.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들이 있고요. 이렇게 많은 걸 배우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25살 강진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직진남입니다. 왜 직진남이냐면 애둘러가지고 표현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느끼는 거 그대로 표현하고 말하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투박해 보일 수는 있는데 사실 그 마음만은 굉장한 진심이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예쁘니까.
어, <laughs> 얄짤 없지요.
네. 누나 미안해. 고마워. 파이팅.
이 얘기를 들은 임채영 배우는 <laughs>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말 발길하기 어려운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신 모든 분들의 성에 어떻게 일일이 다 보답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다는 점 너무나도 아쉽고요.
어, 그렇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심 보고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뭐라 하면 파전.
뭐야 큰이겨? 뭐라 큰이겨? 저는요, 상우 씨 처음 봤을 때 진짜 무슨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몰랐다요?
내 심지어 우리 어머니 뱃속에서 튀어나올 때도 그냥 이 표정으로 나왔어요.
나 무거워?
무겁기는 뭐, 니 뭐 종이가 어? 솜이야. 니 뼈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놨나? 하나도 안 무겁다.
오빠는 나 얼마?
정리를 좀 해보자고.
갑자기?
이 세워진 거 보여 혹시? 누가 세웠냐? 내가 세웠다. 형 화장 더 할 거 없어? 형 화장하는 것도 찍고 싶다.
나 끝났어. 나는 뭐 끝났어.
멋있다.
완벽 귀엽잖아.
다시 말해줘.
난 귀엽잖아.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다 찢을 거야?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이 공연을 담당하고 있는 오과장입니다.
아까 여기 설명 다 했어?
설명을 하긴 했는데 그때 너무 딱딱한 느낌이어서. 아이고, 아이고. 보이시나요? 빽빽하게?
네, 그게 뭐예요?
야, 이게 이제 조명 큐시트라는 건데 이런 걸 보면서 배우들의 상황에 맞춰 트는 거예요.
나 큐랩 아까 설명했나요?
예, 근데 안 보여가지고.
아, 지금 한번 보여주세요.
아, 큐랩이요? 안 나갔는데?
벌써 나갔는데? 고생했다.
고생했어. 수고하셨어요.
한 번만 더 고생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달려오느라 고생이 많았다. 거의 뭐 한 달하고 한 2주 정도 준비를 했는데 재밌게 즐기고 하여튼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마지막 공연 잘해보자.
네. 네.
싸나이.
에이!
파이팅해!
화이팅!
에너지 올려.
빨리 빨리 나와 동갑 해줘.
우와!
안녕하세요, 성악가입니다.
막내가 적었던 기지. 결국에는 서로 잘 닿지 못하니까 다른 말투를 쓰게 된 거라고.
됐어. 다 필요 없어. 우리 처음 만났던 기차역. 기억나지?
형은 어때? 기분이?
까리뽀삭하네 얘.
기분이 어떠세요?
까리뽀삭하네. 샛별이 얘. 꼬마 이름도 까리뽀삭하네 얘.
뭔가 너무 시원섭섭합니다. 꼭 다시 할 거예요.
이제 둘이는 내 차 타고 갈 거 아니야? 안녕 동국.